안녕하세요. 요즘에 일교차가 굉장히 심해서 감기 안 걸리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기온이 좀 많이 오르고 있고 여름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아서 다가올 여름을 대비할 제가 그동안 모아놓았던 여름 WISHLIST 제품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씩 천천히 풀어볼 건데요. 첫 번째 제품은 유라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shimmer layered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또 요즘에 레이어드 룩 굉장히 많이 입으시잖아요. 특히 좀 여름 계절에는 sleeveless랑 뭐 반팔티랑 같이 매치해서도 많이 입으시는데 그래서 저도 이번 여름에 좀 레이어드로 입을 수 있는 괜찮은 아이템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좀 찾아보다가 여기 제품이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으면서 좀 세련된 무드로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드려보자면 가격은 십만 구천 원으로 두 가지 아이템을 세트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크림과 민트 그레이, 검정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잘 나와서 사게 된다면 이 컬러를 구매를 해보고 싶은데 소재는 은은하게 반광이 돌면서 좀 시어한 소재이기 때문에 가벼우면서도 시원하게 이번 여름에 활용도 높게 입기 좋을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제품은 더바넷 브랜드의 라비올리 레이스 스트림 탱크탑 화이트 컬러 제품입니다. 더바넷은 제가 평소에도 좀 자주 찾아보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워낙 유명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십구 센티미터에도 입점이 되어 있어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제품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으로 할인을 받으면 사만 원 초반대에도 구매가 가능하시고 컬러는 옐로우와 그레이, 검정까지 총 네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좀 보면은 레이스 trimming도 있고 이제 스트링 여밈도 앞에 되어 있는데 거기다 조직감이 있는 니트 소재까지 있어서 굉장히 디테일이 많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를 좀 적재적소에 잘 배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담스럽기보다는 사랑스러운 무드가 가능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더바넷 자체가 코디를 브랜드만의 무드로 잘 하시는 곳이라서 제품이 이뻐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단독으로도 좋지만 심플한 가디건이랑 같이 코디를 해줘서 여름에 입으면 너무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블루브릭 브랜드의 라이트 점퍼 greyish blue 컬러인데요. 가격은 이제 십육만 구천 원으로 할인 받으면 십사만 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는 얇은 긴팔 제품은 꼭 필요한 편인데 자연스러운 주름 질감의 소재가 굉장히 멋스러웠어요. 그리고 편하면서도 좀 쿨한 무드로 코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까지 이제 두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그레이시 블루가 훨씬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곳에서도 좀 쉽게 보기 힘든 컬러감이라서 포인트용으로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SHOPM이라는 브랜드의 베로니카 sleeveless 화이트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제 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할인 받으면 십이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백 타이 디테일이랑 이제 레이스랑 자수 작업까지 들어가 있어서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심플하지만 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어깨나 이런 부분이 뒷판이나 어느 정도 노출이 있는 옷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그래도 가디건이랑 이제 세트로 입어서 가려주면은 이쁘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단독으로는 휴양지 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활용도 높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유니클로의 크루넥 반팔티인데요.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이고 총 열세 가지의 이제 컬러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었어요. 유니클로 기본 아이템은 이미 너무 유명하기도 하고 검증이 되어 있는 곳이어서 매해 이제 꼭 한두 아이템은 구매를 해보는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구매를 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번 여름에도 다른 컬러도 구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소재는 굉장히 탄탄한 코튼 소재로 되어 있고 촉감이 좋아서 이제 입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만 신축성이 거의 없어서 입었을 때 넥라인 부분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저는 그렇게 단점으로 느껴지진 않았고요. 제일 좋았던 점은 세탁을 해도 뒤틀림도 없고 요거를 입어봤을 때 기본에 굉장히 충실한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루엣 자체도 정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입고 싶으시면은 원래 입으시는 사이즈보다 한 단계 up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스몰 사이즈를 입는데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더니 딱 제가 입기 좋게 실루엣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좀 유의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신발 제품인데요. 솔트워터 브랜드에서 나온 어덜트 오리지널 탄 제품이에요. 가격은 십일만 원으로 할인받아서 구만 원 초반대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워낙 이제 유명하고 여름만 되면 항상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소재는 코팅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바닷물에 들어가도 신을 수 있는 샌들이라 휴양지에서도 불편함 없이 신기가 좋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인 것 같고 핸드메이드 생산을 하시는 곳이어서 내구성이 좋은 걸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 굉장히 또 많이 찾아주시는 거라 생각을 하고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 꼬임 라인이랑 이제 바닥 스티치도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작년부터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번 여름에는 꼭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휠라 브랜드의 에사페 메리제인 검정 컬러 제품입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이고 베이지랑 그레이 화이트 총 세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신을 수 있는 메리제인 제품을 좀 찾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지도 않고 이쁜 것도 많이 없더라고요. 여기 게 제일 눈에 띄어서 이제 가져와 봤거든요. 소재는 메쉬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바닥면도 고무로 되어 있어서 리뷰를 좀 살펴보니까 오래 신기 굉장히 편했다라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또 너무 좀 포멀한 코디를 제외하고는 데님이나 원피스, 스커트 등 여러 아이템들과 코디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여름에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오롤리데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해피언 라벨 스트롱 토트백 카키 컬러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제 오만 이천 원이고요. 할인받아서 삼만 원 후반대로 이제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실버랑 검정까지 총 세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배색 컬러 조합부터 너무 이뻐서 눈에 굉장히 확 띄었거든요. 세 컬러 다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그중에서도 저는 퍼플이랑 이 톤 다운된 카키 컬러 조합이 가장 이뻐서 아마 구매를 하게 된다면 이 컬러를 한번 사보고 싶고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귀여운 미니 사이즈에 겉과 안이 모두 방수가 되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물놀이 하러 가실 때 너무 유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리뷰 살펴보니까 여름에 특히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좀 여름에는 가벼우면서도 원색 컬러의 제품들이 구매 욕구가 확 올라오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다가올 여름에 좀 가볍게 포인트 주기 좋은 가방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름 WISHLIST 소개를 드려봤는데 아무래도 작년부터 여름 시기가 굉장히 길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WISHLIST 품목들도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른 분들도 저랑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여름에 뭘 살지 고민을 하신다면 저희 위시리스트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